안녕하세요. 세진북스 북지기입니다. 오늘은 소방설비 기사 필기, 기계편, 전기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진북스에서 책을 사시면 이론 동영상 강의와 7개년 기출문제 강의가 무료로 제공이 됩니다. 그러니까 3만원만 투자를 하시면 이론 강의와 기출문제가 공짜입니다. 많은 돈을 들여서 부담스럽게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굳이 그렇게 부담스럽게 큰 돈을 들이지 않아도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3만원만 투자를 하세요. 세진북스에서 나온 책을 3만원에 구입하시면 이 정진홍 소방세상이라는 카페에 가입을 하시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소방설비 기사 필기 기계편, 그 다음에 소방설비 기사 필기 전기편, 이 책을 먼저 구입을 하신 후에 정진홍 소방세상에 오셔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점이 카페 가입하기입니다. 카페 가입하기 누르시고 절차 밟으시고 확인하시면 카페에 가입이 됩니다. 카페 가입하시고 나서 이제 글쓰기가 가능하세요. 그러면 가입 인사 간단하게 쓰세요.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필기 우수회원 등업 신청방이 있습니다. 필기 우수회원 신청방에 오셔서 현재 16,000명 정도 신청을 한 상태예요. 등업 신청합니다. 맨 뒤에 보면 판권에 이런 양식이 있어요. 양식에 닉네임, 날짜 적어서 사진 한 장 찍어서 요 위에 보시면 카페 글쓰기 누르시고 요 밑에 보면 사진 첨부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미지 여기에다가 등업 신청합니다. 사진 누르시면 첨부가 됩니다. 그리고 등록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 직원이 필수 우수회원 등업 인증을 해드리고 이런 멘트를 댓글을 남깁니다. 그러면 6개월 동안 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강의 내용에서 잠깐 보겠습니다. 소방원론, 소방관계법규, 소방유체역학, 소방기계설비의 구조원리, 소방전기회로, 소방전기시설의 구조원리. 그러니까 공통과목과 기계과목, 전기과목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공통과목에 제 1강부터 8강까지 업데이트 강의가 있습니다. 소방원론 2강을 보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1-2의 연소의 그 이론과 형태에 대한 그 강의를 하겠습니다.
전체 화면 기능도 가능하고요.
자, 1번에 보면 요 연소의 정의죠.
그 다음에 설정에 가시면 재생 속도도
연소란 무엇이냐면 바로 빛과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요 발열을 갖다가 동반한 급격.
소방관계법규도 현재 1강부터 10강까지 업데이트 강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유체역학도 1강부터 7강까지 업데이트 강의가 있습니다. 예전 강의도 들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 다음에 소방기계 시설의 구조 원리도 11강, 소방전기회론도 9강, 1강부터 9강, 그 다음에 소방전기시설의 구조 원리도 1강부터 8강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출문제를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기출문제 강의는 기사 공통과목, 법규 공통과목, 그 다음에 전기, 전기, 그 다음에 기계, 기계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총 14년부터 2020년까지 7개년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소방원론 제19년 사회를 잠깐 보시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2019년 9월 21일 시행한 기계 분야하고 요 전기 분야의 요 공통 과목인 제1과목 소방원론에 대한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칠판으로 대부분 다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1번에 보시면 여기 특정 소방 대상물, 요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은
유료 강의 못지않은 강의로 저자분이 정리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믿고 공부하셔도 됩니다. 3만원의 이론 강의와 7개년 기출문제 강의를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굳이 비싼 돈 들여가면서 공부하실 필요 없습니다. 3만원만 투자하세요. 그러면 꼭 합격하십니다. 세진북스 책과 함께 하면 합격할 수 있습니다. 수험생 여러분의 앞길에 합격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